의정부 고산수자인 디에스티지 칠월 삼 주차 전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이십칠 평형이 이억 칠천에서 삼억, 삼십일 평형은 이억 칠천에서 삼억 이천, 삼십팔 평형은 삼억 삼천에서 삼억 오천, 사십오 평형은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칠 평형은 삼천에 백만 원, 삼십일 평형은 이천에 백이십부터 오천에 백만 원, 삼십삼 평형은 이천오백에 백이십부터 오천에 백만 원, 삼십팔 평형이 삼천에 백이십부터 오천에 백오십만 원, 사십오 평형은 오천에 백육십만 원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생활을 누릴 수 있는 의정부 신축 대단지 고산수자인 디에스티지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스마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환경 알아보겠습니다. 수자인 디에스티지 단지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도 생기고 버스도 증차되어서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나 지 육천백 번 광역버스가 잠실역 환승센터로 운행 중으로 출퇴근도 용이합니다.
다음은 수자인 디에스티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부용산 그리고 단지 옆으로는 부용천 산책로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코스트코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본격적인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안전에 유의하시고 좋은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